이건 어떨까?
일단 오늘 리스트가 업데이트 됐습니다. 이제 카라잔 카드 다 추가됐고,
한다면 충분하지.
제가 한 며칠은 요거랑 오버워치만 한 것 같아요. 요거 만드는데 하루에 반을 쓰고 남은 하루에 반을 요거 리스트 만드는데만 썼어요.
시간이 없네.
몰라 지금 뭐가 어떻게 된 건지. 메디브 제가 써본 적은 없는데, 심지어 나는 지금 정규전에서도 요거 써본 적 없는데 나는 한 이 정도는 된다고 봐요. 메디브가 되게 좋다고 봐요. 그 말체자르도 안 써봤는데 제 생각에 이론상으로 한 이 정도까지 가. 그러니까 내 덱에 실바나스 하나 넣는 것보다 투기장에서 그냥 구덩이 투사에다가 랜덤 전설 5장. 난 그게 좋다고 보거든요? 근데 박사붐이랑 그렇다고 라그나로스는 아닌 것 같고.
렉사르, 그 상대는 발리라.
등 뒤를 조심해.
사냥을 시작하지.
야, 이 엘레크를 안 들고 해. 나 덱 좋은 것 같아. 아니, 양꾼이 멀리건에서 엘레크를 바꿨다니까? 저거 정리 안 해도 되지? 아, 정리해야 되나? 정리 안 할래. 보통은 그냥 요정용 지금 선점하고 정리 좋거든요? 근데 용을 아껴야 돼. 용량꾼이라서 이거 핸들 들고 있으면은 각이 나옵니다. 거미는 핸들 들고 있는 것보다 그냥 필드 빨리 내가지고 중매 빨리 발동시키는 게 나으니까.
야, 요거 <laughs> 엘레크를 줬어 또. 이건 안 낼게요. 이건 내면 안 돼.
이리 와라.
이건 그냥 끝까지 안고 가는 거야. 어차피 내 덱에 속사 없지. 안고 가야 돼 이거는.
조용히 해.
이거 굳이 치사로 잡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. 3이 내면은 좀 카운터니까 그냥 3-3. 지금 장궁 안 들어오고 있고 그거 부엉이 안 들어오고 있어. 36짜리. 36짜리 그냥 나오지 마라. 아, 근데 지금 다음 턴에 36짜리 나오면 괜찮은데? 5코스트? 어, 뭐야. 야, 유령이 <laughs> 배신한다. 호구처럼 얻어맞았어.
그러지.
옆에 그냥 써있다가 공격력 버프만 주다가 호구가 됐어. 아이, 아, 배신. 일단 들어보자.
그러면 어떨까?
아이, 이거 될까요? 아, 지금 치사 여기다 들어가면 이득이긴 한데 그건 안 되는 것 같아.
시간은 기다리지 않아.
아, 나 용, 이게 어차피 미치광이 내봤자 2가 3이 죽이니까. 아, 용족 들어오면 안 되는데?
아, 요거 1, 2 끊어주네요? 야, 이거 필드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이 개판인데?
내가 보여주겠다. 모두에게 정결하게.
아, 이거 그냥 어빌이 더 좋은가? 괜히 정배각 주나? 아, 냥꾼도 도적처럼 대게에다가 막 카드 넣고 그런 거 없나요?
과학을 위하여.
지금 비밀이 없는 덱이면은 좀 만들어서 넣고 싶은데 그렇게는 못해. 덱에다가 뭘 넣고 싶은데. 이거 치사 써야 돼. 아, 아니면 그냥 요정용으로 박어? 그냥 이거 박은 다음에 여기 멀록 없죠? 잠깐, 내가 지금 이걸 바로 못 내는 게 여기 멀록이 지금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그런 걸 잘 못 봐. 저거는 어빌로 잡아도.
포기하겠어.
아니, 덱 너무 센 것 같아. 그러니까 하스스톤이 기본적으로 중매하수들이 좀 좋거든요? 그러니까 죽을 때 뭔가가 이렇게 되는 게? <laughs> 덱 왜 이러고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덱 좋아. 덱 좋아요. 나 수리공포도 있고. 제가 냥꾼을 괜히 지금 오히려 준 게 아니라니까? 아, 이거 냥꾼은 또 노란색 많아가지고 이거 만드는데 미치는 줄 알았어. 시간 너무 걸려가지고.
렉사르! 그 상대는
예, 그러니까 주스가 나왔지? 그러니까 투기장 기준이죠.
봄해머를 위하여 사냥을 시작하자.
주수리가 냥꾼에 비해서 딱히 좋은 점이 없는 것 같아요, 저는. 이거 119부터 찾읍시다. 얘는 못 내는 거야? 요정용 이제 들고 가자. 이거 토템이라도 끊을 수 있잖아. 야!
그러면은 잠깐만. 이걸 먼저 내자.
내가 보여주겠다. 모두에게 증명하겠다.
아니, 요거 냈지, 요거 냈지. 요정용은 내면 안 되고.
나는 아침형 인간이야.
전우가 돼.
아, 지금 이럴 거면 야, 요거는 비밀 나올까봐 안 죽이시나? 아!
어둠이 삼킨다.
이거 낼게요. 자, 나 이거 큰일 난 것 같다. 지금 치사각이 안 나와. 나 낼 것도 없는데? 아니, 얘를 치사로 잡아야 돼, 나는.
나도 박살낸다.
까! 아니요, 신폭맨이 더 좋더라고요. 야, 무기. 그러면은 저거 어떻게 죽여? 이거 어떻게 죽여? 아, 요거 노란색 안 들어오는구나. 공격력 3 이하에 저기 없어가지고.
나도 박살낸다.
이거 그냥 요정형 내야 되지 않나요? <laughs> 요정형 내야 돼, 그냥. 괜히 이거 신경 쓰다가 아까 요정형 못 내고. 야, 거폭 있나봐.
130 정신 분열기 작동.
저건 뭐야? 잠깐만. 야, 얘는 왜 안 치는데? 아, 얘는 요거 친 거구나.
이리 와라.
이거 이기려면 어떻게 하죠? 아직 멀성화각 나올 수 있어. 아, 잠깐만. 잠깐만. 그래, 야벤저스 나오면 막을 수도 있는 거지.
잘 싸웠어. 항복하게.
아, 근데 치사 2분의 1 들어갔으면은 나도 괜찮았어. 그럼 내가 이겼을걸? 이 코가 좀만 더 적었으면 좋겠다. 이 코 너무 많은 것 같아. 아, 죄송합니다.
렉사르, 그 상대는 제이나.
제가 하스를 좀 열심히 할 걸 그랬네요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사냥을 시작하지.
이거 그냥 이렇게 들고 가고 그냥 상대 2, 3짜리 안 나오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어. 이 후턴이면은 수리검포 2코랑 같이 내면은 너무 좋은데 선턴은 좀 이게 타이밍이 겹쳐가지고.
내가 보여주겠다.
아, 진짜
모두에게 증명하겠다.
빙덧이나 저격 이런 거 한두 장만 있었어도 이게 무게감이 나는데.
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?
이리 와라.
이거 수리검포에 바를까?
전우가 돼.
이거는 다 직공할게요. 이게 보통 교환 효율상으로는 4위가 3, 4 잡아야 되는데 미치광이를 좀 먼저 죽이기도 싫고 이거 잡으면은 또 수리검포로 잡으면 되거든? 그러니까 요거 이런 경우에는 좀 알아두시면 좋아. 그러니까 직공 거의 다 사냥꾼이기 때문에 여기서 정리하는 건 너무 소극적이라는 거지. 봐봐, 3, 4로 4, 2 잡으려고 하지 결국.
나를 부른다.
여기서 이제 코스트는 약간 손해예요. 지금 무기 체제가 좀 갖춰졌어.
전우가 돼.
이건 안 칩니다. 이럴 때도 심폭맨 써봤자 수리검포가 다 정리하는 거고. 아, 쟨 죽었네. 이러면은 무기를 좀 아껴야겠죠. 지금 무기 공격력 올릴 수가 있어가지고. 요거 살려놨다가 망하는 경우가 있나?
나의 뜻을 복종하라.
그냥 이렇게 할게요. 1템 챙겨놓을래 나는. 그 야수한테 버프 주는 계열이 있긴 한데 지금 뭐 330 체대 봤자 딱히 이제 그 중립에 그러니까 누구나 이제 야수 콤보를 좀 노릴 수 있게 됐죠. 근데 거기에 mana cost를 쓴다면 오히려 내가 고마운 것 같아.
어쩌죠? 어떻게 한담?
근데 화염포를 <laughs> 영능량 쓰려면 화염포가 거미에 들어가면 어떡해.
넌 이제 끝장이야.
아, 이게 기름을 발라도 <laughs> 안 죽어. 살짝 안 죽어. 그럼 그냥 살상으로 잡을게요. 그러니까 요거를 내고
나는 혼자 사냥.
고통이다.
지금 <laughs> 법사 어떻게 대책이 있어야 돼요. 법사 죽어. 근데 아까 나는 그 치사 지금 거의 킬각이란 말이야. 너무 약한데? 저 친구들 내 때가 아닌데? 다음 턴은 불기둥인가 그러면?